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아니야, 잠깐만. 아니야, 잠깐만. 아니야, 잠깐만. 채팅창으로 어떻게 돌아가지? 일단 망했다. <laughs> 아, 조졌어. 채팅창으로 어떻게 돌아가, 이거. 채팅창으로 어떻게 돌아가. 채팅창 돌아와. 개씨. 아니. 이거 어떻게 돌아가? 아! 진짜. 뭐야, 나 왜, 아, 젠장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거의 채팅창이 사라지고 있다. 이런 게 남았는데. 어, 가자. 어, 가자. 아, 뭐야. 어떡해. 어떡해. 어, 튕겼니? 아, 아니구나. 방송, 방송 되고 있구나, 이거. 야, 근데 이건 또 뭐. 아, 시작부터 뭐야. 바퀴가 있어. 어, 다행. 닫아. 이거 어떻게 닫아요? 이거 어떻게 닫아요? 어, 어, 오, 아. 그 다음에 어떻게 하지? 어, 뭐야? 뭐가 있어? 스크롤. 시참 뭐, 시참은 좀 미워두고, 이거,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. 시참, 시참하기 전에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. 채팅창, 채팅창 조셔졌는데? 잠깐만. 클릭. 아, 시작하기 전에 이게 뭐야. 아, 어, 님들 알려주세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? 아, 새로 고침을 하면 되는구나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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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안녕하세요. 와, 근데 누구시지? 무슨 썰을 풀까? 음, 아, 예전에 어렸을 때 온 쌍한 화면이, 아니, 시점이 초록색이 되고 그런 건 슬퍼야겠다. 예. 제가 어렸을 때 꿈을 꿨는데 화면이 초록색이었어. 집이었, 장소는 일단 집이었음. 현재 집 말고. 그래서 밖으로 걸어, 걸어, 걸어 나갔다? 근데 아직도 안 풀리는 거예요. 뭐지? 나만 보는 저질나? 라고는 생각 안 했어. 그냥 자연스럽게 몰랐음. 근데 방문을 딱 열었는데 거미줄 같은 게 방에 있었음. 엄청 무서워갖고 밖으로 딱 튀쳐나갔음. 그래가지고 방, 집안에서 밖으로 팍 튀쳐나갔음. 그래서 길을 걷고 있는데 무슨 한 하, 학원? 학원 비싼 건물이 딱 뭔가 그런 게 있었어. 그 똑하게 자리 잡고 있었음. 거, 거기 그래가지고 거기에 들어갔는데 그 다음에 뭐였더라?
아, 기억이 잘 안 나네. 이게 어리다여서. 대체 무슨 생각을 했던 거야? 아무튼 거기 들어갔는데 진짜 기억이 안 난다. 어떡하지?